네, 안녕하세요. 창원 쌍둥이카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기아의 신형 K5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 블로그 오랜 구독자님께서 어, 재방문으로 차량을 구매해 주시는 거고요. 한 오 년 전에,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 오 년 전 맞아요. 아반떼 구매해 가셨다가 현재 이 차량으로 차량을 변경하시기 위해 방문을 해 주셔서 구매 요청해 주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등록된 신형 K5 차량이고요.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이 가장 상위 등급인데 그보다는 한 단계 아래 등급이고요. 주행거리는 만 칠천 킬로미터, 거의 만 팔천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입니다. 아, 사고 이력은 성능 점검 기록부상 지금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확인 결과 범퍼 교환도 없는 상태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에는 범퍼 교환은 소모품으로 인식 때문에, 인식하기 때문에 표시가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준신차급, 그러니까 신차에 가까운 차량을 구매할 때는 그 차량을 구매할 가치가 중고차로 있느냐 따져보았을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당연히 교환 부위는 무교환 차량이어야 할 거고요. 그리고 보험 이력도 완벽히 깨끗한 차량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용도 이력이 없고요. 이 차도 일 인 신조에 그리고 내 차 피해 타차가에 모두 영원으로 보험 이력상도 문제없이 완벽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로 이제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요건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도장 상태입니다. 도막 측정기로 지금 측정했을 때 도장도 신차 출고 도장 그대로인 상태입니다. 뭐 지금 휀다, 트렁크 위에 뭐 천정까지 모두 도장이 지금 추가로 신차 출고 후에 뭐 스크래치로 인한 전차주분이 도장을 했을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아니면 뭐 중고차 딜러가 매입 후에 상품화 과정에서 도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도 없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 구매 가치가 있는 것이지, 이런 신차급체 중고차는요. 아니라면 저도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를 망설인다고 생각드는 차량은 고객님께 추천을 드릴 수 없는 것이 당연한 것이니까요. 어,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무교환에 범퍼 교환도 없고요. 도장도 신차 출고 그대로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한 이 년, 삼 년 이상 지난 출고가 된 차량이고, 그리고 주행거리도 뭐 사, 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다면 도장이 뭐 한두 부위 정도 있고, 그리고 그 도장 상태가 잘 되어 있고 그런 상태라면 관계가 없겠지만, 이런 신차급에 가까운 중고차는 당연히 도장도 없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생각하는, 생각하고 있고, 그런 차들만을 선별해서 고객님께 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렇기 때문에 외관 상태 완벽히 깨끗한 상태이고요. 뭐 문콕이나 이런 것도 눈에 보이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문콕하기 쉬운 이런 부분도 지금 도장 상태 완벽히 좋고요. 지금 범퍼 쪽도 아주 깨끗했고요.
뒤태나 앞태나 정말 신형 K5는 일 세대 K5 때 가장 충격이 컸는데 디자인이 예뻐서 지금 나오는 모델도 그렇고 K5는 정말 기아에서 외관을 잘 뽑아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외관 하나는. 뭐 차량도 나쁘지 않고요. 참, 그리고 이 차량은 이 점 영 모델이 아닌 일 점 육 터보 모델입니다. 참고로 아, 이 부분은 제가 깜빡했네요. 그리고 노블레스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에는 지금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지금 옵션이 아, 그 컴포트 옵션, 그리고 이제 유보 내비게이션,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까지 네 가지, 총 다섯 가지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서 신차 가격은 거의 삼천이백구십만 원인가 정도 했던 차량이고요. 아, 추가 옵션을 많이 넣은 모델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면 지금 스타일 옵션은 이쪽에 엘이디 헤드램프, 이게 지금 점등 불을 켜게 되면 확실히 엘이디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외관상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 부분과 지금 십구 인치 휠 타이어, 뭐 피넬리 피제로 타이어가 장착하게 되는데요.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스타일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외관상 아주 이쁘고요. 그리고 실내도 잠깐 보게 되면 안쪽엔 지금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뭐 뒤에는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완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실내 전체적인 K5의 레이아웃입니다. 앞쪽 시트도 깨끗하고요. 뭐 브라운 시트지만 오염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었고요. 지금 보게 되면, 그리고 아, 컴포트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이쪽에 동승석에도 파워 시트가 이제 추가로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원래 K5가 지금 신형 모델이 앞쪽 전면 유리는 이중 접합 유리가 기본이고요. 그리고 컴포트 옵션을 추가로 장착하게 되면 앞좌석 여기 윈도우까지 이중 접합 유리가 되기 때문에 주행시 뭐 풍절음이나 이런 소음 부분에서 좀 더 유리한 면을 가지게 됩니다. 앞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앞좌석에는 지금 보게 되면 여기 뭐 윈도우 스위치류고요. 그리고 컴포트 모델을 넣게 되면 여기 동승석에서도 walk-in 시트가 추가로 장착이 됩니다. 이쪽에서도 이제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눕히거나 이런 기능 모두 가능한 상태이고요. 이 컴포트 옵션을 추가하여야 저 앞좌석 윈도우까지 이중 접합 유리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더라고요. 요즘 신차들은 옵션이나 등급이 워낙 다양해서 저도 나올 때마다 항상 공부를 하고 하는데도 헷갈립니다. 사실 너무 옵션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옵션표를 보고 차량 판매나 매입할 때 항상 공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앞쪽에 보게 되면 주행거리는 지금 만 칠천구백, 뭐 거의 만 팔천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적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게 되면 추가 옵션이 드라이브 와이즈, 예, smart cruise control, 요즘 많이 사용하는 이 옵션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시원한 화면 크기의 유보내비입니다. 십 인치 유보내비입니다. 어, 유보 기능은 여기 보면 유보라고 적혀 있는데요. 화면이 밝아서 영상에 찍히는 거 모르겠는데, 근데 유보 기능이 여기 있는데, 이 유보 내비게이션을 넣게 되면 이제 뭐 스마트폰 어플로 뭐 겨울이나 여름철에 미리 시동을 걸어서 뭐 히터를 켜 놓는다든지 에어컨을 켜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타실 때 좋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유보 기능 중에 가장 좋았던 기능이 저는 어, 저희가 뭐 어디 여행을 가다가 애들이나 와이프가 여기 타고 있고 제가 잠시 편의점 앞에서 차를 내렸어요. 편의점을 갔다 와, 갔다 와야 되는데 문이 열려 있어서 사실 이렇게 편한 마음은 아니거든요. 그럴 때 어플로 이 문을 잠글 수가 있어요. 스마트 키가 안에 있으면 삐 하면서 안 잠기잖아요. 그런데 시동을 켜놓고 잠시 뭐 히터를 켜놓았기 때문에 애들이 있어서 편의점을 갔는데 그때 문을 제가 어플로 열고 잠글 수 있습니다. 이 기능 저는 정말 유용하고 좋더라고요. 뭐 그리고요, 여기는 지금은 요즘은 요즘 차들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죠. 요 기어봉이 없어지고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미션 기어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토 홀드가 기본으로 내장된 전자 파킹 기능, 그리고 뭐 통풍 시트는 기본적으로 다 있고 히팅 핸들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이렇게 공조기도 참 디자인이 예쁩니다. 모든 기능 상태는 뭐 일반 에이에스가 모두 보증이 남아 있는 차량이지만 모두 출고하기 전에 저는 두세 번 이상 작동해 보면서 어, 출고 시, 뭐 출고 후에 고객님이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항상 확인하고 있고요. 대시보드 위에도 뭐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 이제 베젤이 없어진 여기 룸미러죠. 룸미러 이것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베젤이 없어져서 보기에도 좋고요. 엄청나게. 아, 그리고 지금 이쪽에는 스마트 커넥트라고 하는 옵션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빌트인 캠이라고 주행 중에 주행 상태를 녹화하는 기능과 저 앞쪽에 나중에 버튼 보여드릴 건데 스마트 키가 도어가 아닌 터치 타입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노블레스에는 기본적으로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가 어, surround view로 위에도 뭐 다 보이는 이 surround view가 기본 장착이고요. 그리고 여기 깜빡이를 넣게 되면 바깥 상황을 바로바로 주행중에 볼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죠. 어, 이 기능도 기본적으로 노블레스에는 기본 옵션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주행 상태야 워낙 뭐 신차급이라서 뭐 특별히 살펴볼 것도 없을 정도로 좋았고요. 하부나 이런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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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깨끗했고요. 지금 스마트 커넥터라는 건 안쪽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합니다. 아, 핸들도 지금 깨끗하고요.
요 버튼이 보통 스마트 도어 버튼이 저희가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터치 타입, 이게 스마트 커넥트 옵션에 들어가고요. 또 디지털 타입의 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이런 걸 묶어서 스마트 커넥트라는 옵션으로 지금 현재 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지금 보게 되면 어, 아주 아주 거의 뭐 새 타이어 급인데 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 타이어 상태가 좋아요. 타이어 마모도나 옆쪽에 이런 타이어 상태를 보게 되면 전 차주분이 차를 어떻게 탔는지 사실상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어요. 차를 뭐 커버를 좀 코너를 세게 도시는 분인지, 주행 뭐 고속을 많이 뛰었다든지, 뭐 비포장도로를 많이 갔다든지, 참 점잖게 탔다는 이게 증거가 되는 게 타이어고요. 물론 새 타이어가 꼽혀 있다면 알 수는 없겠죠. 뭐 브레이크 패드도 거의 닳지 않은 걸로 봤을 때 브레이크도 슬슬슬슬 타고 다니시면서 차를 아주 점잖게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타고 다니신 차량이란 걸 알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 이 정도 소개했고요. 뭐 한마디로 이런 신차급 차량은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무교환에, 그리고 도장도 없는 차, 신차 출고 도장을 밖에 이제 사제, 사제에서 밖에서 작업을 해서는 절대 그런 퀄리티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도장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장도 없어야 하고요. 범퍼 교환도 뭐 깔끔하게 일 회 정도는 뭐 작업이 되어 있다면 관계없겠지만 이왕이면 없으면 가장 좋고요. 있어도 깔끔한 퀄리티, 작업 퀄리티로 작업되어 있는 차량이라면 뭐 그 정도까지는 뭐 중고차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저도 망설임 없이 추천을 드리는 차량입니다. 아, 이 정도 있고요. 아, 창원 쌍둥이카는 항상 열심히, 항상 정직하게 일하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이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